Oh no! 이런 근본 없는 수영 예절을 가지고 무슨 수영을 하겠다는 겁니까? 안 되겠군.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펭수가 알려주는 물놀이 안전수칙! 표면에 물기가 가득한 수영장에서는 뛰거나 장난치지 말고 천천히 걸어다닙니다. 이렇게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하면 함부로 뛰어들지 말고 안전요원에게 즉시 알립니다. 그리고 안전요원이 다가가면 몸에 너무 힘을 주지 말고 침착하게 안전요원의 지시에 따릅니다. 스톱! 당신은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물놀이 전에는 충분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을 통해 몸을 풀어주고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물을 천천히 적신 후 수영장에 들어가야 합니다. 남극의 수영 천재 펭수처럼 물놀이 안전수칙 꼭 지켜서 즐거운 물놀이 합시다. 팽팽!